제51회 1차 여름캠프가 기쁜소식 선교회 수양관 김천에서 열리고 있는 가운데 둘째 날 새벽 시간부터 복음반이 열리고 있습니다. 복음반에서는 기쁜소식 안양교회 이한규 목사, 재복음반은 기쁜소식 무창포교회 윤영현 목사, 실버 복음반에서는 기쁜소식 기장교회 신문범 목사가 각각 강사로 말씀을 전합니다. 성도들은 여름 캠프에 초청한 지인 및 가족들과 함께 복음반에 참석해 복음을 들었습니다. 자신들이 예수님께 받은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입니다.
교회 프로그램이나 행사 있을 때 초청해서 이제 음악도 듣고 하면 그라시아스 합창단 음악을 그렇게 좋아하시고 그분들 표정 보면서 아, 나도 좀 저렇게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걸 들으면서 아, 이분 뭔가 마음에 하나님 인도하고 계시고 또 구원을 받으시겠다는 마음이 좀 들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행사 있을 때 초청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캠프에 모시고 오게 됐어요. 그래서 복음반에 가셔서 말씀을 들으시는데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 마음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일을 하나님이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복음반 끝까지 들으시면 구원 받으실 것 같고 저도 이런 일에 쓰임 받는 게 <laughs> 감사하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
복음반에서는 설교에 앞서 참석자들의 마음을 열어주는 특별한 찬송 공연도 있었습니다. 복음반 강사 이한규 목사는 성경 속 여러 가지 예언들을 하나씩 설명하며 참석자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. 성경은 마음의 거울이라고 설명한 이한규 목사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워보면 얼마나 악한 인간인지 알 수 있다며 자신을 정확하게 발견한 후에 자신을 비우고 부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고 설교했습니다. 이번 수양회에서 복음을 처음 들은 참석자들은 자신의 참된 모습을 발견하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님의 이야기에 기뻐하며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.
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말씀, 또 믿는 자가 되라고, 믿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, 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 이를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한 그 말씀을 항상 나는 감사하면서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부르시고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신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생각할 때 정말 감사하고, 또 이렇게 귀한 이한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또 구원의 확신을 더 얻고 영생의 복을 받는다는 것을 더 이제 확실하게 믿는 자가 되었음을 나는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드립니다.
계속되는 여름 캠프 속에 참된 행복을 발견하고 있는 참석자들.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행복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. GoodNewsTV 서정정입니다.